안녕하세요, 림입니다. 오늘은 힌스 무드인핸서 워터리퀴드 글로우 전색상 발색 영상을 준비해봤어요. 입술에 빛을 머금은 듯 맑게 차오르는 water glow finish 틴트로 투명하고 수분감 가득한 텍스처가 끈적임 없이 산뜻하게 발려 맑고 투명한 유리알 광택감을 선사하는 립이에요. 총 아홉 가지 soft muted 컬러를 선보였답니다. 일 호 New Allure, 새로움을 더해 당신을 한층 더 우아하게 할 rose 베이지. 차분한 듯 적당한 혈색을 더해주는 색감으로 어떤 무드에나 잘 어울려 daily로 추천하는 컬러예요. 피부톤 상관없이 누구에게나 잘 어울리는 rose 컬러라 마음에 들더라고요. 이 호 Borderless, 반투명하게 스며들어 싱그러움을 선사하는 peach 베이지. 은은하게 스며드는 투명한 색감이 돋보이는 컬러로 여리여리한 느낌이 드는 베이지 컬러였어요. 마치 입술에 얇은 복숭아물이 스며든 듯 자연스럽고 은은하게 빛나는 컬러예요. 삼 호 Harmonious, 오렌지, coral, red가 조화롭게 어우러져 생동감을 주는 오렌지 rose. 생기있게 바르기 좋은 오렌지 red로 얼굴빛을 은은하고 화사하게 살려주는 컬러예요. 마치 과즙을 베어문 듯한 그런 생기를 느낄 수 있는 컬러였어요. 사 호 Ambient, 차분한 듯 화사한 분위기를 자아내는 muted coral. 얼굴에 부드럽게 스며드는 coral 컬러로 누구에게나 잘 어울리는 차분한 느낌이 드는 컬러였어요. 호불호 없는 daily coral lip의 정석 같은 느낌이랄까요? 오 호 Influence, 핑크와 red의 에너지가 당신의 영향력을 분명하게 할 루비 핑크. 화사하고 쨍한 색감으로 입술에 매력 포인트를 더해주는 선명한 핑크 red 컬러예요. 쿨한 느낌 가득한 컬러라 cool tone인 저에게 잘 어울리는 베스트 컬러이더라고요.
육 호 Refined. 차분한 듯 돋보이는 분위기를 연출해주는 brick mauve. 우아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무드를 더해주는 흔치 않은 오묘한 빛깔의 mauve 컬러예요. 따스함과 차가움 그 경계선에 있는 컬러로 매력적인 느낌이 가득하더라고요. 칠 호 Gifted. 당신 고유의 분위기를 한층 더 깊어지게 할 오렌지 브라운. 너무 텁텁하지 않게 그윽하면서도 차분한 오렌지빛이 담긴 매력적인 브라운 컬러예요. 태양빛을 머금은 듯 따스한 느낌을 입술 위에 담아내는 느낌이더라고요. 팔 호 Classical. 투명하게 물들어 당신을 더욱 화사하게 할 클래식 pure red. 고혹적이면서 세련된 무드를 더해주는 클래식한 레드의 정석 컬러예요. 이지적이고 깨끗한 레드 컬러라 특별한 날 바르고 싶은 립이었어요. 구 호 Rare Moment. 은은한 듯 고급스러운 무드를 자아내는 warm muted 베이지. 내 입술에 자연스럽게 물들어 부드러움을 더해주는 고급스러운 베이지 컬러예요. 내추럴한 무드를 더해주고 싶을 때 자주 찾게 될 립이었어요.